안녕하세요. 저는 미랑대 미르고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? 코로나 예방 법칙 제일 쉬운 법 일 번 손 씻기입니다. 손 씻으려면 뭐가 필요하죠? 바로 비누예요. 오늘은 내일은 실험한 실험 키트로 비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, 종이컵과 물, 가위가 피, 필요하기 때문에 꼭 준비해 주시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고고! 실험 준비물은 먼저 비누 베이스, 그리고 스포이, 스포이트, 캐릭터 도, 캐릭터 도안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글리세린, 그리고 비누 틀, 그리고 우리가 아까 제가 아까 준비한 종이컵과 가위와 물. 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캐릭터 도안 중 하나를 원으로, 원으로 잘라준다. 여기 작은 선이 다 있습니다. 점점점점. 두 번째, 두 번째, 비누 틀에 글리세린을 골고루 바릅니다. 몇 방울 정도면 될까요? 한 두 방울? 두 방울 정도? 한 방울, 두 방울. 오, 세 방울이 됐네? 그럼 세 방울로 이렇게 바르면 되겠죠? 비누 베이스를 잘게 잘라줍니다. 칼은 위험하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도와달라 할게요. 촬영 끊겠습니다. 하나는 제가 조심조심 해볼게요. 조심. 오, 됐다. 하나. 그 다음에 이렇게 짧게 짧게 자를 거니까. 저는 엄마보다 더 잘게 자를 거예요. 네, 이제 종이컵 안에 넣어줄게요. 르르르르르르. 이렇게 다 넣어줬습니다. 잘게 자른 비누 베이스에 물과 글리세린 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
이번엔 글리세린을 넣겠습니다. 지금 얼마큼 넣었니? 아직 한참 멀었네. 으... 물과 글리세린은 다 넣은 다음에 종, 여기에 들어있는 걸 전자레인지에 사십 초간 돌려줍니다. 어, 그 전자레인지에 녹이니까 이렇게 물처럼 됐어요. 근데 제 건 부글부글 끓어요. 넘쳐가 조금밖에 없으니, 조금밖에 없어요. 그래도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용액이 뜨거우니까 종이컵의 위쪽을 잡고 비누 용액의 절반을 비누틀에 천천히 붓습니다. 부을게요. 이 힘들어라. 잡기가 힘드니까 나는 물티슈로. 자, 그 다음에 처음 했던 요거를, 이, 요거를 여기 넣고, 그 다음에 또 넣어주고, 그 다음 위에 또 넣어줍니다. 햇볕에, 햇볕이 없는 그늘에서 하루 동안 말리면 비누가 완성됩니다. 이 비누로 손 깨끗이 씻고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.